예빈아, 너 보건대 간다더니 준비 잘하고 있어?
응, 소영아. 근데 아직 부족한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아, 진짜? 나도 준비는 하고 있는데 궁금한 게 너무 많아.
그럼 우리 고민만 하지 말고 학교 구경도 할 겸 상담받으러 가볼래?
응, 그러면 지상철 타고 같이 가면 되겠다.
아, 그래, 가자.
가자.
와, 학교 진짜 예쁘다. 그치?
응, 앉아. 어, 여기가 본관이네?
혹시 여기가 입학처 맞나요?
네.
저희 둘 다 보건대에 입학을 하고 싶어서 그런데 입시 상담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저희 내신 성적으로 어느 과를 지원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네, 저희 대구보건대학교 반영 과목은 전체 과목이 다 반영이 되고요. 그리고 혹시 본인 성적이 궁금하시면 저희 대구보건대학교 입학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내신 산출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본인 성적을 입력을 하시면 저희 학교 기준의 성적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작년도 학과 성적이 궁금하시면 저희 학과 홈페이지나 아니면 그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원서를 접수하려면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나요?
네, 원서 접수 방법은 저희 대구보건대학교 홈페이지나 아니면 진학사, UA에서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덧붙여 말씀드리면 저희 학교는 차수별로 2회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학과랑 전형, 주간, 야간 관계없이 2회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면접은 어떻게 준비하면 되나요?
네, 저희 대구보건대학교 면접은 전체 학과가 다 있고요. 그 중에서 10에서 30% 평가를 내서 반영하는 학과가 있는데 거기 학과는 홈페이지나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의 학과는 이제 면접을 참석하시는 것만으로도 저희가 3% 가중치를 드립니다. 그리고 학생분들 혹시 면접에 불참하게 되면 바로 불합격이 안 되는지 문의를 주시는데요. 혹시 면접에 불참하시더라도 바로 불합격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집이 대구보건대학교랑 조금 먼데 좀 더 편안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저희 대구보건대학교에서는 대구보건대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스쿨버스가 있는데요. 대구 전 지역, 그 다음에 경산, 구미까지 스쿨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구보건대학교에서는 대구보건대학교 병원이 있는데요. 대구보건대학교 병원에서는 재학생을 상대로 정기적으로 건강검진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구보건대학교에는 남자 생활관, 여자 생활관으로 나눠져 있는 생활관도 있습니다.
4년제 학사학위는 어떤 건가요?
네, 저희 대구보건대학교에서는 4년제 전공심화 과정을 하고 있는데요. 전공심화 과정을 이수하시면은 4년제 학사학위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대학원도 진학이 가능하십니다.
아,
아, 직접 와보길 정말 잘한 것 같다. 그치?
어, 그런 것 같아. 선생님, 오늘 상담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혹시 대구보건대학교 실습실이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한번 구경해봐도 될까요?
음. 네, 그럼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와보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 대학을 방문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다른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학교 입학팀으로 직접 전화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희 학교 홈페이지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9월 24일 날 저희 학교에서 학생들을 직접 초청해 가지고 초청 설명회를 진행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오시면은 학과 시설도 보시고 그다음에 학과 교수님이랑 상담도 하시고 그리고 입학 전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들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와보길 정말 잘한 것 같다. 그치?
어, 그런 것 같아. 우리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준비해서 나중에 꼭 대구보건대학교로 같이 오자.